하늘이 높아지고 더 푸르러지는 가을. 우리의 마음도 더 넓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구월의 셋째 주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 가득한 가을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에는 브릿지 청년회 주최로 전교인 성경 퀴즈 대회가 열립니다. 성경 범위는 창세기, 출애굽기 전체입니다. 부서별 참가비 오천 원, 골든벨 개인전 참가비 이천 원입니다. 넌센스 문제와 풍성한 상품이 있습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에는 부서별로 빠지지 않도록 서로 챙겨주세요. 한재호 담임 목사님이 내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휴가를 다녀오십니다. 기간 동안 새벽 기도와 모든 예배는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다음 주일 예배는 박철민 목사님이 말씀 전해주십니다. 추석 전주일 시월 오일에는 오전 예배만 있고 오후 예배는 없습니다. 그리고 추석 연휴 수요 예배 팔 일은 쉽니다. 금요 성령 집회는 쉬지 않습니다. 시월 이십육일부터 엠피 선교학교 파트 원이 사 주간 시작됩니다. 훈련은 주일 오후 세 시 반에 진행되고 회비는 십만 원입니다. 신청서는 선교부장 김준대 장로님에게 제출해주세요. 시월 십이일에는 가을 소풍이 있습니다. 삼정자 공원에 가서 식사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올해에는 삼여 전도회가 담당입니다. 새가족 공부는 열두 시 삼십 분에 이 층 새가족실에서 합니다. 다음 주에는 전교인 성경 퀴즈 대회가 열립니다. 우리 모두 열심히 공부합시다. 열공, 열공, 화이팅!